이번에 소개드릴 회사는 비테스에너지라는 회사입니다. 제가 이 주식을 주목했던 이유는 순수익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다는 점이었는데요. 특히 22년 총수익이 55% 증가를 했고요. 22년 순수익은 682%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비테스에너지는 어떤 회사길래 이렇게 높은 수익을 만들 수 있었을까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먼저 비테스에너지는 석유와 천연가스를 중심으로 수익을 내는 에너지 회사입니다. 특히 제프리즈라는 금융그룹에서 분사를 했던 독립적인 상장 회사인데요. 제가 이 신흥 분기배당주를 주목했던 이유도 제프리즈라는 금융회사에서 분리가 됐기 때문입니다. 제프리즈는 시가총액 9조 정도 되는 상장 회사이고요. 1968년에 상장을 했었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테스 에너지도 그런 자본금이 충분한 회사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자본금인 640달러 정도는 투자를 해서 신흥 분기배당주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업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비테스 에너지는 에너지 회사이지만 독특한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직접 석유나 천연가스를 판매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탄화수소를 운영하는 회사 지분을 소유해서 비테스에너지 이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문가에게 외주를 맡기는 셈이죠. 윌리스턴이라는 분지가 대표적인 비테스 에너지의 자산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만 비테스 에너지의 수익이 약 25%에서 40%의 석유 생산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비테스 에너지의 매출이나 그런 순이익은 대부분 석유 생산과 판매에서 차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테스 에너지는 배당금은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느냐 살펴봤습니다. 먼저 비테스에너지 배당 정책은 배당 수익률로는 약 11.7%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에 처음 분기 배당을 실시했을 때 0.5달러를 배당으로 지급을 한다고 선언을 했고요. 분기 배당으로 지급을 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1년에 4번 배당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매출액과 배당 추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2023년 1월에 상장된 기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2020년, 2021년, 2022년 매출 상승세를 살펴보면 거의 2배씩 가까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2021년에서 22년 점프로 했을 때도 55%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2달러, 2,600원 정도의 배당금을 준다는 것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배당 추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100만원 받으려면 비테스에너지 주식은 얼마나 소유를 하고 있어야 되느냐 한번 살펴봤습니다. 주식 수는 약 5,400주가 필요하고요. 필요 금액은 약 1.2억입니다. 네, 오늘은 비테스에너지 배당 월 100만원 받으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